전자공학 실험 이 장 실험 십오의 동영상입니다. 실험 내용은 자동 측정으로 전압을 측정합니다. 실험 팔을 참조하여 커서가 켜져 있으면 커서를 끕니다. 파형의 변화가 있었다면 Auto Set 버튼을 누르면 됩니다. 포지션 knob를 이용하여 파형을 세 칸 아래로 이동합니다. 수직 스케일 계수값을 일 볼트 per division으로 설정합니다. 전압 측정을 위하여 자동 설정을 해봅시다. 측정 메뉴 버튼을 누르면 아래에 하단 베젤 메뉴가 나타납니다. 측정 추가에 해당하는 하단 베젤 버튼을 누르면 오른쪽에 복잡한 사이드 베젤 메뉴가 나타납니다. 범용 knob A를 돌려서 원하는 측정을 선택하면 됩니다. 자, 피크 피크를 선택합시다. 맨 밑에 측정 추가 확인에 해당하는 사이드 베젤 버튼을 누릅니다. 자, 또 진폭을 선택합니다. 측정 추가 확인에 해당하는 사이드 베젤 버튼을 누릅니다. Menu Off 버튼을 연속으로 눌러서 화면에서 불필요한 메뉴 정보를 다 지웁시다. 화면 하단에 첨두강 값에 대한 정보가 나타납니다. 피크 피크 값은 오 볼트로, 진폭은 사 점 구이 볼트로 측정이 됩니다. 수직 스케일 계수값을 오 볼트 per division으로 변경시켜 봅시다. 피크 피크 값은 오 점 사 볼트로, 진폭은 오 볼트로 측정이 됩니다. 이때는 충분한 정보를 주지 않았기 때문에 약간 엉터리 값으로 측정됩니다. 계수값을 오백 밀리볼트 per division으로 설정해 봅시다. 파형이 화면 안에 충분히 나타나지 못하죠. 전압도 사 점 일이보다 크다라는 식으로 표현이 됩니다. 또한 측정 수치 뒤에 경고기호가 나타납니다. 다음 실험을 위하여 수직 스케일 계수값을 일 볼트 per division으로 원위치합시다.